없어서 들어왔습니다.
이요?
<laughs>
아니 뭐 파블로브를 못하긴 하지만 일단은 들어왔습니다. 일단 혹시 괜찮은가요?
에스엔디에, 네, 에스엔디에 더스트맵 있어요. 어? 단수님 팀이 다르네요.
이게 다르다고요?
네. 위치 알려주세요. 아, 아까 물어볼 걸.
저요? 아.
<laughs>
장전하고 있는데 난.
그쪽이 못하는 것 같으니까 제가 넘어갈게요. 단수님 팀에 영 킬 육 데스 안에 있네요. 너무 심한데 이거?
와. 뭐하는 놈이지? 아, 맵이 좀 별론데요?
그쵸, 뭔가 전에 했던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되게 단조롭고 그 높낮이의 차가 별로 없어요. 평지? 평지? 다 평지네요 거의. 호로님 들어오셨나요?
예?
들어오셨나요?
저 pavlov 못한다고 아까 방금 말씀 방금 말씀드렸는데.
아, 그냥 못, 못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
아, <clears throat> 현재 브이알이
아, 네.
게임을 못 하신다는 거.
없어서 제가 현재 브이알이 없어서 할 수가 없습니다.
아, <laughs>
하고 싶어도 브이알 딴 데 두고 오는 바람에.
혹시 화면? 화면 공유? 화면 공유 보실래요?
예, 뭐 잠시만 무기 모딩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오나 중이어가지고.
간수님 죽으셨어요? 저 같은 팀인데 알려주셔도 돼요.
아니요?
아,
아. 지금 롱 했어요. 저 A long.
저 여기.
음, 버스터 투가 생겼네요.
근데 이게 원래 했던 맵이랑 좀 달라요.
이거 근데 이상한 저스트예요.
좀 조금 다르긴 하네요. 예, 확실히.
어, 난 보이지도 않는데.
뭐야 쟤. 그냥 그니까요.
아니, <laughs> 이거 벽돌 되는, 네, 방금 봤어요.
보셨어요?
저도 벽돌 되는 거 알고 쏘는 거 아니었나요?
그런가.
와우, 섬광.
아, 뭐야.
와, 섬광.
아, 맵이 약간 노래요. 황사.
아니, 안 보이는데 어디서 총이 날라오는지 모르겠어요.
여기 혹시 서, 그 배경이
예, 그냥
뭐야, 뭐야,
서울인가요?
황사 나오는데요?
뭐야.
이에스피인 것 같은데?
아이고.
아니, <laughs> 진짜
거의 이에스피
여기 혹시 서울인가요,
어이없네.
마냥 쏘면서 나오는 거는
여기? 저 그 궁금한데 혹시 저기 서울인가요? 왜 이렇게 뿌염?
어디요?
황사 심하게 온 것 같은데.
아, 엄청 노래요 다.
약간 저사양 더스트 투?
아, 혹시 퀘, 퀘스트 버전일지도 몰라요 이거.
확실히,
왼쪽? 왼쪽 사운드 들려요.
확실히 기존 더스트 투랑은 좀 많이 다르네요.
네. 여기 와.
아, 제 이에스피다. 이에스피다.
이에스피요?
네.
핵이에요?
네, 핵이에요, 쟤.
아,
저 소리 안 내고 가만히 있었거든요? 근데 제 위치에 총 쏘면서 나왔어요.
네네네.
권총. 제가 영상 찍었는데
와, 브이알 게임에 핵이 있네. 진짜 어디에나 존재하는군요.
핵 있어요. 리얼. 그냥
진짜 핵은 어디에나
아니면
아까 그냥 쏘면서 나올, 나올 때부터 알았다.
존재하는구만.
슈퍼 SND 갈까요?
근데, 근데 브이알 핵이면 뭐, 그냥 잘 자동으로 조준되는 건가?
어차피 뭐 잘 못하는데 쟤. 맛있을 것 같은데? 아니 그 조준핵은 안 쓰는 것 같고 그냥 이에스피만 쓰는 것 같은데요?
이에스피가, 아, 상대 위치 보이는 거요?
네.
어, 레오나 생각보다 재밌네.
오, 한 명, 한 명.
보여줘.
뭔가 낀 채를 눈치채신 것 같은데. <laughs> 왼쪽으로 한 명 갔어요. 여기 폭탄 떨어져 있어요. 아, 땅에 박았다.
이게 필요한 사람. 그래, 파마스보다는 엠포가 좋네. 출발. 쟤네 못해서 B로 그냥 러쉬가 될 것 같아.
아, 그냥 째면서 나오네 쟤. <laughs> 꼭 못하면 핵 쓰더라.
그거 국룰이죠. 못하는 애들 핵 쓰는 거.
뭐야? 간수님 어디 가셨어요?
저요? 뺐는데요? 피가 없어서.
아, 그래요?
네.
저 여기 당연히 가신 줄 알고.
그냥 저 째면서 나왔는데 그냥 뭐 맞추진 못하더라고요.
핵 썼는데도 지면 자괴감 오지겠네요.
그래 자기가 안 따지는 게 문제죠.
<laughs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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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누가 섬광 던졌어. B? 방금 B 보고 있네요. 아, 안돼. 선생님, 쟤네 respawn 지역에 있어요.
네.
B 왔는데 여기 입구 쳐다보고 있었어요. 근데 너무 작아서 안 보여? 어, 한 명 잡았고 한 명 남았어요. 이거 그냥 들어가죠. 어? 아,
냠냠.
네, 제 거 대신 끼워드릴게요.
왜 저기서 저러고 있-
암드랍이요?
리스폰에 한 명 있었어요. 아, 리스폰에서 거기 B쪽. 아, 얘네 너무 재미없게 한다. 선생님 아까 오후 한 두 시쯤에 완전 엄청 심했어요.
뭐야?
폭탄 막 두 개씩 던지고 섬광 던지 섬광 두 개 연달아 던지고 에스엠지로 돌격해오고 폭탄 든 애랑 뭐 세 명, 세 명, 네 명이서 팀 하나 분대 하나 짜가지고 그러게 더라고요.
<laughs>
어, 얘네 없는데요? 어디 갔죠? 네 명 다 살았는데.
그러게요.
A 것 같은데요. 어, 아직도 여기서 이러고 있네.
상대 일 층에 나갔는데요?
음.